안녕하세요, kim아트입니다. 오늘은 어, 한번 이 드림캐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드림캐처를 한번 뜯어볼게요. 어, 먼저 일단 내용물은 음, 뭐 설명서, 그리고 이렇게 조립 키트가 있고요. 조립 키트, 그리고 여기 끝에 다는 털, 그리고 실, 그리고 실을 껴서 바느질을 하는 바늘, 그리고 비즈 이렇게 있고요. 어, 이거를 칠하기 위해 색연필이나 마카, 마카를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먼저 다 떼고 이 틀부터 먼저 일단 한번 색칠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한 면을 더 칠해주셨나요? 그러면 또 반대쪽, 또 반대쪽도 또 한번 칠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면을 다 칠해주셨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 가운데, 가운데 거를 뜯어주세요. 이렇게 다 뜯어주셨나요? 그러면 이것도 양면을 두 개 다 칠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해주시고요. 이제 한번 여기다 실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